이 소리라고요?
Follow me.
따라와!
You gotta check this out.
알았어. 뭐야, 뭐야. 족제비야? 죽어있네. 이번엔 아래.
What's taking so long?
뭐가 그렇게 오래 걸려?
Let's go.
가자구!
Come on.
어서! <laughs> 명존 세트. 막, 서둘러.
Hurry up.
위로 갔나, 이번엔?
Tommy, you gotta run.
토미, 뛰란 말이야, 멍청아.
What's taking so long?
뭐가 그렇게 오래 걸리는 건데.
You gotta check this out.
이걸 빨리 확인해야 한단 마-, 확인해야 돼.
Hurry.
어서.
Tommy, you gotta run.
토미, 뛰어야지, 멍청아. 아. 어때? 방금 무서웠지? 아, 저건 거의 다 먹었네. 아, 아니구나. 남아있는 거구나. 우후후후후. 게임하다 숨 넘어. 헐. 죽었어. 헐. 어떡해. 아, 뭐야 이거. 아니. 아, 게임 언제 끝나요? 어, 어, 뭐야. 헐. 아, 뭐야. 아, 게임 언제 끝나? 아, 나. 엔딩 아니었어, 아까? 아, 또 여기야? 아, 아, 뒷골. 흠. 이제 현실인가?
이 게임 이상해요? 맞아요. 제작자도 중간에 우울증 걸렸었대잖아. 어, 그러게. 키가 안 닿는데 이걸 봐? 밑으로 보는 것도 아니고? 아, 설마 이거 진짜 엔딩이 없... 에이, 아니겠죠. 아니, 너도 나를... 두근두근, 두근두근. <laughs> 아니, 왜 일로 와? 창고. 별거 없네. 이거 얘가 전투 능력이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좀만 뛰어도 헉헉거리는데. 뭐야, 근데 갑자기 집으로 왔어. 놀라운 건. 헐, 대박. 코가 하트 모양 뒤집어, 아. <clears throat> 무섭죠? 그쵸? 무섭다니까? 내가 말을 안 하면은 무서운가 봐. 한 오 분 동안 말을 안 해야겠다.
어, 마자카제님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 아, 별풍선 왜 써요? 팬클럽 가입했는데 좀 별풍선 쏠 필요 없잖아요. 아, 근데 내가 지금 진지하게 하니까 무섭죠? 아, 재미있게 보면 쏘는 게 시청, 아, 감사합니다. 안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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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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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서워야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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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나. 아, 저 무서워서 말 안 하는 겁니다. <laughs> 어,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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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을, 입을 막아야지, 진짜. 아, 게임 시작한 지는 좀 됐습니다. 아, 근데 진짜 이거 언제 엔딩이 날지.
보고 계시는 분들 우측 하단에 추천하고 즐겨찾기 감사합니다. 모바일, 모바일 우측 상단에 따봉 표시 눌러주시면 되고요. 다시 보기는 유튜브에서 업로드 되니까 구독 많이 해주세요. 컴퓨터는 오피컴, 돈 버는 어플 캐시버거로 여러분의 교통비를 절약하세요. 자세한 스폰이나 유튜브 링크 같은 경우는 메인 방송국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삼십 분 정도 더 해야 돼? 아, 반절했던 거네 거의. 아, 따라오지 마 이 새끼. 아, Oh my god. 이색적인 공포게임 네버엔딩 나이트메어. 흑백으로만 이루어진다? 아닙니다. 여러분의 시각을 자극시키는 빨강 피자국 귀여워. 음, 이거 요거 있다는 뜻은 분명히 또 자라나라 머리머리, 아, 또 적이 있다는 건데 없는 건가? 아, 역시. 어떻게 게임 다 파악해버렸어. 허니팝이요? 사주면 합니. 아, 아, <clears throat> 저 미연시 게임은 많이 해봤어요. steam에 나온 사쿠라 시리즈도 다 해보고, 네코파라도 했고, 도쿄스쿨 라이프도 했고, 그 뭐더라? 고고 니폰도 해보고요. 아, 허니팝 그렇게 재밌어? 사야 돼? 아, 고민되네. 그 사쿠라 스피릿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거 나옵니다. 아키바 스트릿? 쓰르라미는 되게 고대 유물 게임 아닌가요? 어? 아우, 또 따라와. 어, 몇, 몇 마리가 따라와, 이거. 그 제 유튜브에 사쿠라라고 치시면 나옵니다.
엄마, 엄마. 아니, 내 내장 곱창 먹고 싶다. 아, 공포게임인데 대화가, 아, 그러게요. 아, 뭐 갑자기 이렇게 대화가 나와. 게임합시다, 여러분. 야, 저, 저, 쟤 움직인다. 쟤 분명 움직인다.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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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쟤 백 퍼센트 움직, 역시! 역시! 움직일 것 같았어. 야, 쟤도 움직인다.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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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어, 안 움직이네. 어, 맞아, 맞아. 움직여, 움직여. 아, 어떡해요. 아니, 내가 이거 게임을 안 무섭게 만들고 있잖아. 아, 어떡하면 좋아? 게임 제작자 수. 아, 큰일 났다. 엔딩이요? 몰라. 엔딩 어떻게 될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이거. 오늘 처음 해보는 게임인데. 으. 뭐야? 아무것도 없어? 아, 자고 싶다. 아, 게임 빨리 깨고 싶다. 이 게임 너무 무서워요. 으, 무서워요. 어떡해요. 아, 움직인다. 아, 대박. 인형 겁나 많이 움직이겠네? 그럼 난 또 겁나 많이 뛰어야겠지? 아, 야, 쟤 극혐. 아, 좀 이쁘게라도 생기지. 아. 아, 예, 벌써 좀 지겨워요. 아, 쟤는 얼굴이 빠, 아, 아.
뭐지? 아, 움직이잖아. 어, what the hell. 아, 어, 아, 내장. 뭐야, 오, 뭐야. 아, 이게 원래 되는 내용이군요. 이번엔 군인 인형이야? 아니네. 또 얘네들인데. 어, 말 탈 수 있나 혹시? 아, 그런 건 없죠. 어, 동생! My sister! 어, 어, 어머나 세상에. 이런 cute함이. 끝났어. 뭐 금단? <laughs> 나와. 어, 근데 해피엔딩 아니에요? 아, 이 엔딩 처음 봐요? 이거 해피엔딩 같은데 느낌이? 아닌가? 왜요? 다른 엔딩은 어떤데요? 어차피 다른 엔딩 안 볼 거지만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면 이야기해 주세요. 검열 삭제? 이거 제작자가 아니라 후원자일 거예요. 아, 여자랑 부인이고 딸이 죽어서 남자가 괴로워하는 엔딩. 와. 아, 그런 것도 있어요? 오. 뭐야, 난 해피엔딩이네. 뽀뽀 쪽?
아, 근데 진짜, 어, 저는 이런 공포게임 무서워서 정말 잘 못해요. 어우, 다시 하고 싶지 않아요. 어우, 소름 끼쳐. 어, 이런 거 어떻게 해? 네? 아니, 왜 물음표야. 진짜 이런 거 어떻게 해? 무슨 재미를 느끼냐고요. 아, 총 세 개가 있는데 내가 정말 일직선으로 쭉 갔네요. 멋있다.